서울신학대학교 상담대학원은 당연히 상담가로서의 전문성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상담자로서 자신이 성숙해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생각합니다. 상담가로서의 미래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상담자가 되어가는 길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추천드립니다.
수업 하나하나가 딱딱한 이론 수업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소그룹 나눔 시간이 포함되면서 참여 중심적으로 진행되어서 재미있게 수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교내 인턴 센터가 있으니까 이곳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심리 검사를 체크를 하면 그 결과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다 해주는 거고, 보통 한 학기당 한 번 정도의 supervision이 있어서 거기서 또 되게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상담하고 바로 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으니 그게 가장 큰 좋은 점이라 생각하고, 익숙했던 교수님과 정말 편하게 supervision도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지금 현재 레지던트 상담사로 수련을 받고 있는데요. 저희 레지던트 과정에서는 첫째 이론 교육을 받고 있어요. 매 학기마다 다양한 이론 교육을 통해서 상담사들의 역량을 강화시키고 교육들이 실제 상담 현장과 연결이 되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상담에 임할 수 있도록 교육을 받고 있고요. 개인 상담 실습을 하고 있는데요. 매 학기 다양한 내담자들을 만나서 그 내담자들과 상담을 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내담자의 성장뿐만 아니라 상담자의 성장도 경험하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교수님들을 통해서 supervision을 받고 있는데 이번 상담에서 내가 무엇이 부족했는지 또 어떤 부분을 강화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지도를 받음으로 인해서 상담사로서의 그런 준비를 하는 아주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정말 저희 학교에 진학을 하신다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탁월한 선택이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반드시 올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저희 서울신학대학교 상담대학원으로 꼭 오세요.